섬기는 자세로 시니어를 모시는 센터 메디컬 그룹이 지난 5일 장학금 수여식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지난 6월 센터메디컬 그룹이 주최한 섬김과 나눔의 시니어 골프대회에서 모인 2만 달러의 장학금은 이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학업에 전념해온 학생들에게 전달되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저희 사회의 대학생들 갖다가 mainstream으로 배출시키는 게 저희 목적이에요. 네, 센터 IPA에서. 네.
저도 뭐 예전에 좀 넉넉지 않은 환경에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학생분들이 공부하고 공부하고 또 일도 같이 하고 하는 것들이 항상 안타까웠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죠.
향후에도 미래 리더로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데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센터 메디컬 그룹은 장학금 수여 외에도 더 많은 활동을 계획 중입니다.
앞으로 여기 타운에 있는 non-profit organization들과 같이 협업해서 뭐 안과 수술 쪽이라든가 아니면 뭐 피부 치료라든가 아니면 저희 의사분들이 나서서 무상 치료나 아니면 환자를 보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센터 메디컬 그룹은 앞으로 그룹 확장과 비례하는 사회 환원 사업으로 한인 사회에 이바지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LA에서 YTV 뉴스 김기훈입니다.